말티엘은 디아블로3 확장팩 영혼을 거두는 자의 최종 보스로 본래는 태초의 선인 아누의 잔해에서 생겨난 최초의 다섯 대천사들 중 하나인 지혜의 대천사로 천상의 최고 통치기구인 앙기리스 의회의 수장이었다. 그러나 천사인 이나리우스와 악마인 릴리트가 함께 창조의 힘을 가지고 있는 세계석을 강탈한 뒤 성역과 인간들의 존재를 만들게 되었고 천상에서는 성역을 파괴할지 보존할지 투표를 하였다. 이때까지만 해도 말티엘은 기권표를 던질 정도로 성역에 대하여 부정적이지도 긍정적이지도 않았으나 인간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게 된 후로는 그들에 대해 탐구하기 시작하였고 선과 악 모두를 선택할 수 있는 인간들을 보며 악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결국 인간 멸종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다. 이후로는 죽음의 화신이 되어 인간들을 말살하다가 네팔렘에게 패배하여 소멸하게 된다. 말티엘은 인간 멸종 계획으로 검은 영혼석을 사용했는데 이것은 특정한 존재의 영혼을 강제적으로 흡수하는 것으로 그 힘이 강력하여 천사와 악마 그리고 네팔렘까지도 모두 흡수할 수 있었다. 그렇게 네팔렘이 시종들과 싸우고 있을 때 준비를 끝낸 말티엘은 영혼 수확을 시작하였으며 결국 계획을 성공하여 성역 인구의 90%가 사망하였다. 이 사건은 아드리아의 기록에 인류 최대의 위협은 악마가 아닌 천사였다고 기록될 정도였다. 참고로 영혼을 거두는 자 시네마틱에서 티리엘의 검이 말티엘을 찌르지 못하고 관통하는데 이 검은 엘드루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그 어떤 적이나 물체도 벨 수 있지만 정의로운 의도를 가진 존재만은 벨 수 없다고 한다. 즉 말티엘은 분명 정당화한 정의가 있었고 그 목적에 따라 영혼석을 탈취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수석 디자이너 케빈 마틴스의 말에 의하면 말티엘은 천사로서의 역할을 버렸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부활할 가능성은 없다고 밝히기도 했고 디아블로 세계관에서 천사가 죽으면 그 지위를 계승할 새로운 인격의 천사가 태어나기 때문에 말티엘이 4편에서 직접 등장할 가능성은 사실상 불가능해 보인다. 하지만 말티엘의 계획으로 인해 성역 인구의 90%가 사망하여 인게임에서 간접적으로나마 언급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말티엘이 성역으로 내려가면서 앙기리스 의회 수장 자리는 임페리우스에게, 지혜의 대천사라는 대목은 티리엘에게 넘어갔으나 티리엘은 현재 천사가 아닌 필멸자로 결국 노화로 인해 사망하게 되고 새로운 지혜의 대천사가 등장하지 않을까 추측되고 있다. 말티엘은 앙기리스 의회의 수장이었던 만큼 항상 천상에서 불화가 일어날 때마다 중재하였고 엇갈리는 의견을 완벽한 조화로 이끌었으며 천상의 모든 천사들에게 존경의 대상이었다고 한다. 전투에 관련해서도 최고 전력 중 한 명으로 약간의 힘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적의 공격을 굴절시키거나 치명상을 입힐 수 있다고 한다. 그러나 케인의 기록에서 티리엘에 대해 설명할 때 임페리우스에게 필적할 만큼 강하다라는 것을 보면 강함의 기준이 될 만큼의 전투력을 가진 건 아닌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말티엘이 사라진 뒤에는 드높은 천상은 아주 큰 타격을 입었다는 언급이 있을 정도이며 성역으로 내려가서는 악마들을 몸에 품었음에도 제정신을 유지할 정도로 정신력 또한 강했다. 여담으로 초기 기획에서는 말티엘이 디아블로에게 먹히는 시나리오도 있었다고 한다. 말티엘이 사라진 뒤 지혜의 시종들은 말티엘을 찾기 시작하였고 그중 지혜의 부관 우르자엘은 성역으로 내려왔다가 인간들의 악랄하고 추악한 면모들을 보게 되고 말티엘의 생각과 같이 악으로 변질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인간 멸종의 계획에 함께하게 된다. 유저 사이에서는 일찌감치 말티엘을 재평가하며 족가는 다 뒤져야 한다. 말티엘의 인간 멸종은 선견지명이었다라는 말이 나왔었다.
2014년 3월 28일 한국인 마법사가 디아블로 확장팩이 나온 지 3일 만에 최고 난이도인 고행 6단계의 말티엘을 잡았다고 하며 한국 시간으로 31일 0시에는 한 유저가 야만용사로 하드코어 모드 고행 6단계에서 말티엘을 3시간 동안 때려 퍼스트 킬을 따냈다고 한다. 말티엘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에도 진출하게 되는데 다른 게임 캐릭터들은 본편에서 과묵한 성격이어도 시공의 폭풍에 오면 대사에 농담이 있었으나 말티엘은 농담은커녕 이동과 공격 대사가 한마디도 없고 신음만 반복하며 진지한 이미지를 지켜내 몇몇 유저들 사이에서는 아쉽다는 소리가 나왔다. 하지만 단 한 가지로 이미지가 확 바뀌었는데 바로 춤을 사용하면 고개를 까딱까딱 거리기 때문이다. 유저들은 이를 보고 심플한데 흥겹다 또는 놀 줄 모르는 친구를 클럽에 데려간 것 같다는 등 시크하면서도 리드미컬한 춤 모션에 만족하고 있다. 디아블로3 죽음의 합의라는 장비 아이템의 설명에서 말티엘에 대한 이야기를 볼 수 있는데 그 이야기를 보자면 이는 어느 야바위꾼이 말티엘과의 도박에서 이겨 전리품으로 바지를 받았는데 그 바지는 저주받은 바지로 주변의 활력을 끊임없이 빨아들여 결국 야바위꾼의 집안에 불행과 파멸을 불러왔다고 한다. 역시 죽음의 합의 바지의 능력 설명을 보면 주변의 적들에게 초당 생명력 회복량만큼 물리 피해를 주는 아이템으로 가만히 있어도 적들에게 데미지를 주지만 그 페널티로 생명력 자연 회복이 안 되는 리스크가 있다. 그러므로 주위 적의 생명력을 빨아들이는 반지와 같이 사용했다. 아무튼 이 사례로 인하여 말티엘은 패배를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하남자로 기록되었으나 실상은 사기꾼을 참교육한 것으로 통쾌한 이야기인데 왜 데커드 케인에 버금가는 역사가가 이 사건을 이런 식으로 기록했는지 모르겠다. 아마 말티엘의 극단적인 성격을 비판하려 했던 게 아닐까 싶다. 말티엘의 목소리는 김대중 성우로 무겁고 분위기 있는 목소리가 특징이라고 한다.
지혜가 사라진 곳에는 죽음만이 맴돈다. 내가 곧 죽음이고 세계의 종말이니라.
로드호그가 돌아왔다. 형님 차 뽑았다. 널 조지러 가.
작업 들어왔습니까? 드디어 일감이 생겼군. 가고 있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